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공수처의 윤 대통령 수사는 명백한 불법, 이종배 시의원, 오동운 공수처장 고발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1월 24일 강원일보 이정훈 기자의 기사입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내란 우두머리 혐의 등으로 구속된 윤석열 대통령 사건을 검찰로 보내고 기소를 요구한 가운데 국민의힘 소속 이종배 서울시의원이 공수처의 윤 대통령 수사는 명백한 불법이라고 강조하면서 오동운 공수처장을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이 의원은 이날 오후 2시경 경기 남부경찰청에 고발인 자격으로 출석해서 공수처법상 고위공직자 범죄 항목에 내란죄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공수처는 대통령을 직권남용죄로 수사할 수 있다고 자의적으로 해석하지만은 현직 대통령은 헌법에 의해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소추를 받지 않으므로 어떤 수사기관이든 대통령을 직권남용죄로 수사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공수처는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범죄도 수사할 수 있다고 주장하나 궤변에 가깝다고 강조하면서 공수처법에서 금지하는 내란죄까지 직권남용 관련 범죄로 수사하는 것은 명백한 불법 수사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의원은 공수처법상 윤 대통령에 대한 공수처의 수사는 명백한 불법일 뿐만 아니라 서울중앙지법이 아닌 서울서부지법의 체포영장을 청구한 것 또한 불법이라고 하면서 불법영장으로 1급 군사시설인 대통령 관저에 무단 침입해서 현직 대통령을 체포한 것은 반헌법적 폭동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경기 남부경찰청에는 이 시의원의 고발 사건을 비롯해서 오 처장을 상대로 한 고발장 7건이나 접수된 상태라고 합니다. 경찰 관계자는 적법 절차에 따라 엄격히 수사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